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쓰레기 줍고 있어요.
너넨 빨리 가세요. 오, 이게 뭐야?
오, 편지만가요?
이하영 씨의 쿠션 같은데? 팩트.
팩트죠. 네. 안녕하세요. 슈팅모스트 존잘나 김재호라고 합니다.
삑. 요새 세대를 안 돌려서 쓰레기가 많이 없어요. 개뿔?
네, 보시면 이용권이 자주 날라와요.
이용권이요?
네, 이용권.
제발 들고 타지 마세요.
이용권은 레니찬스에 쓰기 참 좋으니까 가지고 사세요.
그렇대요. 레니찬스에 쓰기 좋대요.
네, 머리핀이죠?
이미 에이, 뭐야 이게?
네, 왕, 왕관이죠? 네. 빨주노 초파남보네요.
예쁘네요. 이거 공작 아니야?
몰라요.
<laughs> 여러분, 이게 티익스프레스입니다. 이쑤시개 같아요.
절경이라고 해야 되나요? 전경이라고.
절경이랑 전경의 차이가 뭐야?
리을과 니은이죠.
여기가 사진 찍는 구간이에요. 저기서 이렇게 오면서 사진 찍는 거예요.
사진 찍는다고 이상한 소품 가지고 타시면 안 됩니다.
제발. 아니, 가이드맵 많이 들고 찍더라고. 아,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옛날에는 진짜 딱 이 수준이었는데 지금 거의 이렇게 자라서 보이지가 않아. 이렇게 가서 봐야 돼. 뭐, 뭐 보여요?
왜 저 안
뭐 보여? 참고로 저희가 하루에 수색하는 범위가 축구장 하나 넓이만 합니다. 우리 너무 티타남 모방하는 거 아니야? <laughs> 저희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산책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전날에 비가 와서 바지가 막 다 젖을라 그래요. 아! 자, 여기는 하이라이트 낙타봉 구간이죠. 제일 많이 소지품 떨어지는 곳이에요. 어, 벌! 으!
안 물어요.
벌은 쏘지 물지 않지.
그렇죠. 오늘 쏘니까 조심하는 거예요. 물지 않아요.
아우, 진짜 사람 키만큼 자랐어요, 얘들이. 여기 보세요. 제 눈높이만치 풀이 자랐어요. 이런 데를 두고 핸드폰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찾으려고.
키랑 비슷.
김재호 씨, 여기가 어디죠?
예. 여기 땅이죠?
아이씨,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 땅이죠. 상단인가요?
상단은 맞는데 여기가 바로?
칠십칠 도로 떨어진 그곳이죠.
그렇죠.
마스크죠, 마스크.
마스크가
네, 보시면 사탕도 있네요. 유월 이일자 이용권이죠.
유월 이일이요?
네. 아주 청소 대, 대충 하셨네요.
<laughs> 아니거든요. 저희 청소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네. 이렇게 앞으로 안 보시면 <laughs> 됩니다. 제가 몸소 보여드렸어요. 꼭 일하실 때는
여기는 지금 티익스프레스 상단 부분이라서 너무 넓어서 이제 조를 두 개로 나눠서 항상 아침마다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쓰레기도 들고 타지 말라 해야겠어.
왜냐면 뒤에 계신 손님들을 일부러 들어가요.
맞아요. 오! 오!
아, 이것이 나왔네요.
이야, 이야, 이, 이거 스타렉스 찾기, 이, 이 대단한 물건을 놓고 가셨네.
스타렉스죠?
이분 어떻게 가셨을라나? <laughs> 이거 뭐 여기 어떻게 찾으라고 여기 뭐. 이거 보세요. 발이 이렇게 쏙 들어가. 이런 데 두고 뭘 어떻게 찾으라고. 아니, 찾긴 찾는데 너무하잖아.
들어 찾아봤습니다.
예, 여기 이런 데도 맨날 밟다 보니까 이렇게 길이 남아요.
증거를 안
지나다니는 길이. 내 생각에 여기는 옛날에 여기다가 뭘 박으려다가 설계 실패한 것 같아.
응.
<laughs>
완전 신뜻 제초가
지금 눈으로 막 옆을 계속 보고 있는데 안 보여요. 아, 옆에 이제 대기동선 있는 쪽까지 내려왔어요. 자, 대기동선 위에도 이렇게 여, 여기가 마의 구간이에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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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저기서 잘 떨어져. 진짜 대단하다 진짜. 이런 걸 어떻게 딱 보냐. 아니, 가오나시가 왜 여기 있어? 너 여기서 뭐해?
뭐냐 세상에. 아, 거기 있어.
완전 물에 젖어버렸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안녕.
아?
<laughs>
어?
됐어요. 이제 넘어갈까요?
네.
저희는 다시 승차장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손님분들은 이 길을 많이 보실 거예요.
그쵸? 이 기다리는 대기 동선이거든요.
이것은 소환 마술. 아까는 한 명이었는데 중간 입장이죠.
그죠? 개인적으로 여기가 포토존이라고 생각해요.
아주 포토존이에요.
예, 여기 이렇게 일직선으로 쫙.
근데 여기 막아졌어요.
이걸 왜 막아놨겠어요? 이 밑에가 바로 이렇게 생긴.
그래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쵸? 저희가 안 쓰던 사 층을 다시 오픈을 해서
이게 사진 찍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포토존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타고 들어오는 손님들 보면은 꿀잼입니다.
음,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아까 전에는 웃었는데 아까는 웃어요.
뭐죠?
여기서 여기서 보시 죄송합니다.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하기 전에 스트레칭도 꼭 해주셔야 되고요. 자, 승차장 지금 다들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어요.
네, 상원 선배님이 안에 있죠.
안에 계세요?
네.
그럼 꺼야겠네요. 여러분 즐거웠어요.
네.
안녕.